전세계의 미니카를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오늘은 어떤 제품을 리뷰해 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도 드림커스텀에서 그 두 번째 패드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름하여 짜잔! 네, 드림커스텀에서 나온 일본 도로 Diorama 패드입니다. 자, 오늘 그래가지고 한번 미니카TV하고 함께 국내 최초로 또 드림커스텀의 두 번째 도로 패드 제품까지 한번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제품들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만나게 될 패드를 가지고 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짜잔! 네, 여러분들 부직포로 되어 있는 이런 작은 가방에 이렇게 들어있는 부분이고요. Follow us now, Dream Customs, Facebook and Dream Customs SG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였다가 이렇게 풀었다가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그 초등학교 때 들고 다녔던 신발 가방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죠? <laughs> 자, 그래서 한번 제품을 한번 꺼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짜잔. 와우, 맨홀 뚜껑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짜잔. 야, 일단은요, 여러분들, 이 패드 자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고퀄리티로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 실제 일본의 도로랑 이런 부대 시설들까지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준 부분인데요. 자, 이 패드의 길이부터 좀 살펴보도록 해볼까요? 자, 일단은 보시게 되면은, 자, 가로 길이부터 한번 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가로 길이부터 보시게 되면은, 네, 가로 40, 네, 가로 40cm, 네, 40cm 정도 되고요. 세로가 좀 긴 편인데 지난번에 패드하고 동일하긴 한데요. 한번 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40에 89.5 정도 되는 그런 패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구성을 보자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도로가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여기 보시게 되면 횡단보도에다가 이 자전거 전용 도로, 이 일본 가시게 되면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이 자전거 도로도 이렇게 표현을 해놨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작은 횡단보도가 있고요. 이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유턴 금지 표시도 일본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버스 정류장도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부분이죠. 버스 정류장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놓은 부분이고, 그 무엇보다 이 재질을 일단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고급스럽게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오버로크 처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눈여겨보는 부분은 바로 이 맨홀 뚜껑 부분인데요. 보통 이런 거 그냥 원으로 그냥 처리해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실제 사진을 똑같이 일러스트로 그려가지고 표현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이런 거, 특히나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도로패드를 만드는 회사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인데, 요렇게 이제 이게 뭐냐면요, 차량이 잠깐 이렇게 대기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일본에는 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본 도로 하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생각이 나는 부분인데, 그런 것까지 아주 완벽하게 이제 표현을 해준 부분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저는 여기 부분에 이제 횡단보도 완전히 크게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일본의 이런 여러 가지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재현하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것 같고요. 여러분들 한번 이 일본하고 어울리는 일본 차량들 한번 배치를 한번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자, 한번 미니카TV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토미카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이 도로를 한번 꾸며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지난번에 리뷰했었던 주차장 패드하고 이 도로 패드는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한번 배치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주차장 패드하고 도로 패드하고 이렇게 합쳐 놓으니까 꼭 하나의 작은 도시의 한 장면을 보는 느낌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한번 배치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주차장하고 이 도로 패드가 조화를 이루면서 엄청난 규모의 Diorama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제 여러분들 제가 이 도로 패드가 도착을 하면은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던 게, 이 일본 경찰차 한번 떼샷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가지고요. 한번 찍어보도록 해볼까요? 여러분들, 와, 제가 이제 커스텀하고 이제 가지고 있었던, 소장하고 있었던 일본 경찰차 스탠다드 제품들하고 프리미엄 몇 가지를 좀 섞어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해봤는데요. 와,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확실하게 일단은 어떤 배치라든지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은 일단 이 도로 패드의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연출을 해도 어마어마하게 이제 실제 제품을, 실제 이제 사진을 보는 같은 그런 착각을 이렇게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싱가포르의 드림커스텀의 도로 패드하고 주차장 패드까지 함께 합쳐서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역시 고퀄리티의 도로 패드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멋진 Diorama 상황을 연출하는데 굉장히 용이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탠다드 토미카들 위주로만 이렇게 배치를 해놨는데도 어마어마하게 디테일이 좋은데, 일단 스탠다드 토미카로도 이 정도니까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이 퀄리티의 차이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 리뷰하는 미니카TV 리뷰 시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